자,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해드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이번 시스템을 의뢰하신 고객님께서는 굉장히 고사양의 게임을 즐겨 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하드웨어 사양으로 이렇게 꾸며드렸고요. 커스텀 수냉까지 멋지게 꾸며드렸습니다. 그럼 어떤 하드웨어로 구성이 되었는지 하드웨어 구성부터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코어 아이 나인 구천구백 케이에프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구천구백 케이에프는 구천구백 케이에서 내장 그래픽 기능만 빠져있기 때문에 동일한 씨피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마더보드는 에이수스의 알오지 막시무스 십일 히어로 모델이 적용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추후에 오버클럭을 직접 해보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오버클럭에 조금 안정적인 에이수스 제품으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 호프 모델입니다. 고객님께서도 riser 케이블 사용하시는 걸 좀 고려하셨는데 측면에 옆간지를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riser 케이블을 포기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후면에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이 버튼을 한번 누르면 바로 오버클럭 모드로 진입을 합니다. 그리고 메모리는 G스킬 Trident Z Royal 실버 제품이고요. 십육 기가 두 개, 총 삼십이 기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저장 장치는 삼성전자의 구칠공 에보 플러스 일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가 장착되었고요. 그리고 케이스 후면에는 이 테라바이트의 하드디스크가 추가로 장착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파워 서플라이는 시소닉의 포커스 팔백오십 와트 제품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케이스는 Antec TORQUE 화이트 제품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커스텀 수냉은 씨피유만 냉각해 줄 수 있도록 구성이 되었고요. 배관은 동관 밴딩을 이용해서 멋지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펌프에서 나온 물이 씨피유 water block을 통과하고요. 상단 라디에이터를 거쳐서 펌프로 돌아오는 순환 구조로 구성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냉각수의 수온을 확인하실 수 있는 온도계, 그리고 냉각수의 흐름을 확인하실 수 있는 인디케이터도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튜닝 포인트에서 빠질 수 없는 리안리 스트리머 케이블이 이십사 핀 케이블만 적용이 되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씨피유 보조 전원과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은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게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언제나 마찬가지죠. 케이스에 적용된 여섯 개의 팬, 그리고 씨피유 water block, 펌프, 인디케이터의 엘이디 모두 에이알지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리모컨 하나로 컨트롤 하실 수 있도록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모든 엘이디를 끄고 켜실 수 있고요. 원하시는 색상의 엘이디로 이렇게 편리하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커스텀 수냉 피씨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커스텀 수냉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싸이오닉으로 문의하시면 저희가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짠! 바로 이 슬리빙 케이블 세트입니다. 이 슬리빙 케이블 세트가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우측 상단의 버튼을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요. 싸이오닉에게 하고 싶은 말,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추첨을 통해서 총 세 분께 슬리빙 케이블 세트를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자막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싸이오닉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빨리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